형법 인과관계와 객관적 귀속의 해설과 판례의 해설을 해보겠습니다. 인과관계라는 것에 대한 개념 먼저 살펴보죠. 손바닥이 서로 부딪혀야 소리가 난다고 하듯이 어떠한 특정 행위에 있어 그 결과 발생의 사이에는 가해자와 피해자의 당사자들과의 연관관계가 있어야 사건이 발생합니다. 개념상으로는 이렇게 볼 수 있으며 인과관계의 객관적 귀속의 경우 형법 십칠 조 인과관계를 살펴보면 어떤 행위라도 죄의 요소되는 위험 발생에 연결되지 아니한 때에는 그 결과로 인하여 벌하지 아니한다. 학설상 견해의 대립은 항상 있으나 판례의 입장을 살펴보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피해자 입장에서 성범죄나 폭행 등 사건에 있어 두려움의 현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창문으로 탈출하려다가 추락하여 사망한 경우의 사건을 예시로 보면 이러한 경우 충분히 예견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창문으로 나가려는 행동을 하는 순간 말이죠. 이런 경우 피고인의 범죄가 성범죄나 폭행죄 등 미수라고 해도 사망과 사이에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. 즉 예상이 되는 행위는 인과관계가 있다고 보는 것이 판례의 입장입니다. 그 외 인과관계가 인정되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. 즉 인과관계가 없다면 형법상 벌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인과관계가 있으며 관련 범죄의 형법의 성립요건이 충족되면 처벌이 된다는 것입니다. 기타 판례상 인과관계가 있다고 보는 경우 상해 등 폭행을 피하려다 도로를 무단횡단하여 차량에 치여 사망하거나 중상해를 입은 경우 등을 들 수 있으며 인과관계 인정에 있어 세 자가 개입된 경우 폭행에 의해서 장파열이 발생하여 복막염 사망한 경우 의사의 수술 지연 등 과실이 있는 경우 피고인이 고속도로에서 운전 중에 차선 변경 중 A씨의 차량으로 급하게 끼어든 경우 곧바로 정차한 경우로서 일종의 보복운전으로 볼 수 있죠. 그것도 고속도로에서 이후 연쇄 충돌이 여러 대가 발생하게 됩니다. 이에 대해 여러 명이 상해를 입고 한 명이 사망하자 교통방해상해치사상죄를 인정하게 됩니다.